안녕하세요, 소신이들. 오늘의 피부인 주제는 여드름 패치예요. 저번 영상에서 여드름 패치 사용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걸 보고 소신이들이 사용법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나 도움이 되나요? 정답은 오.
또 우리 여드름 패치의 대명사 메디폼에서까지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은 요걸로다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A부터 Z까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여드름 패치를 꼭 써야 하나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상처 나면은 대일밴드 붙이는 것처럼 여드름 패치는 우리가 여드름을 가장 쉽게 진정시키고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병원에 따라서는 여드름 치료 후에 알맞는 패치를 또 추천하기도 하거든요. 뭐 사실 그래봤자 둘 중에 하나예요. 메디폼 아니면 듀오덤. 자, 그러면 정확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드름 상태를 파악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지금 여드름이 막 올라왔다 이럴 때는 오돌토돌 돌기가 있는 제품을 사용해야 돼요. 이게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건데 화장품을 마이크로 사이즈의 바늘 형태로 만들어서 낮은 수준의 통증으로도 자가투여가 가능하게끔 만든 거죠. 이때 그냥 일반적인 습윤밴드를 붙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습윤밴드의 주 목적은 외부로부터 보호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여드름 초기 단계라면 자연스럽게 가라앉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이 안에서 더 곪거나 커질 수가 있어요. 애초에 이 습윤밴드는 상처 치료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드름이 났는데 압출하기 전에 가라앉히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니들이 있는 제품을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어, 보시면은 이 작은 바늘 같은 것들이 피부 표피를 뚫고 성분들을 침투시키는 거죠. 여기에 이제 염증을 완화하고 각질을 제거하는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어요. 제가 실제로 느꼈던 거는 그 이제 막 나기 시작해가지고 안에 보면 염증은 안 보이는데 이렇게 빨갛게 부풀어 올라가지고 아픈 여드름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딱 붙이고 나면은 일단 통증이 확 줄고 그 부어 올랐던 게 이렇게 많이 가라앉는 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사용법도 조금씩 다른데 이거를 막 며칠 동안 붙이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최소 두 시간에서 하루 정도만 붙였다가 떼셔야 돼요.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가볍게 눌러주시는 거는 여기서 여드름이 없어졌다 하면은 너무너무 좋겠지만 결국 압출을 해야 되거나 이미 터져버린 여드름이 있을 수가 있죠. 이때가 두 번째예요. 저는 이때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제가 여드름 패치를 붙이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요. 여드름이 터지거나 내가 스스로 압출을 하고 나면은 이게 깔끔하게 아물어야 되는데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상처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색소 침착 이런 자국이 남을 수가 있어요. 이걸 방지해주는 게 바로 이런 습윤밴드인 거죠. 원리는 되게 간단해요. 우리가 이제 상처가 나면은 딱지가 생기는데 그 딱지가 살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흉이 지는 거잖아요. 이 딱지 지는 것 자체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회복 속도도 빠르고 흉질 위험이 없는 거죠. 아, 또 여기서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 패치를 딱 붙이고 나면은 그게 진물이 나면서 살짝 패치가 부풀어 오르거든요. 요거를 못 참고 이제 떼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말짱 도루묵이에요. 다시 딱지 생기고 회복 속도 그만큼 느려지고 그렇게 살짝 부풀어 오르는 게 잘 재생이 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참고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이 메디폼이 좀 좋은 이유가 뭐냐면 타사 대비 진물 흡수력이 되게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 아물고 떼시는 게 좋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떼야 되는 상황이 되면은 이걸 떼자마자 바로 새 걸로 갈아붙이셔야 돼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여드름 패치를 붙이는 이유가 상처 없이 아물기 위해서도 있지만 빠르게 일상생활로 돌아가기 위함이잖아요. 근데 이런 패치는 어, 많은 양의 진물을 흡수하려다 보니까 살짝 두께감이 있어서 너무 눈에 띄어요. 차라리 여드름이 낫겠다 싶을 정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외출을 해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얇은 패치로 바꿔줘요. 제가 이거를 말하는 이유가 아직 다 케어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제 미관상의 이유 때문에 요거를 떼버리고 외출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러면은 또 자국이 남기도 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그 메이크업 제품 때문에 안에서 또 그대로 여드름이 생겨버릴 수가 있어요. 이게 방금 전에 설명했던 그 습윤밴드 두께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붙여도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이제 진물 양이 적어졌다 할 때는 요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테이프 진짜 티 안 난다.
자, 이렇게 오늘 여드름 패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적재적소에 잘만 쓴다면 아주 간편하게 여드름 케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에 메디폼 광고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광고가 아닌 영상이었어도 메디폼으로 진행을 했을 거고 또 여러분도 메디폼을 구매하지 않았을까. 그럼 안녕! 여드름 흉터에도 역시 메디폼 스카게.